몸 길이가 1m가 넘어 괴물쥐로 불리는 뉴트리아, 한 번쯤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한때 계속된 포획으로 없어지나 했던 뉴트리아가 최근 다시 개체수가 늘고 있습니다. 관련 기관에서는 포획단을 운영하며 뉴트리아 잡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요. 저희 LG 헬로비전이 마련한 기획 코너 기자가 간다에서 오늘은 괴물쥐 뉴트리아 포획 현장을 김영민 기자가 동행 취재했습니다.
진짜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와, 너무 큰데 저거는. 오, 너무 큰데. <laughs> 오늘 기자가 간다에서는 최근 급증하고 있는 뉴트리아 포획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제가 직접 포획단과 함께 뉴트리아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같이 가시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손이 많이 가네. 야, 엄청 깊네 여기는. 와, 지금 가고 있는데 뻘 때문에 발이 안 움직이네. 발이. 두 마리 동시에 걸렸어요? 와, 이거 어찌 저래. 어째 또 그래 걸립니까 또? 이렇게 두 마리가 함께 잡히는 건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뉴트리아는 보통 개별적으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입니다. 호수 한가운데서 먹이 교체 작업이 1시간째 이뤄지고 있습니다. 네, 뉴트리아는 이런 포획틀을 사용해서 포획을 하는데요. 이런 신선한 먹이를 안에 넣어주고 이 포획틀을 닫아놓으면 뉴트리아가 이 먹이를 먹기 위해서 이 포획틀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포획을 하는 겁니다. 뉴트리아 포획 작업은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해야 하는 작업이라 더 힘듭니다. 네, 포획단이 뉴트리아 포획에 나선 지 2시간밖에 됐지 않았지만 벌써 뉴트리아 5마리를 포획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방 쪽에 이제 굴을 팔고 서식을 하기 때문에 제방이 무너지면 홍수가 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고, 땅콩을 뭐 딸기 같아 이런 식으로 피해가 많이 주대.
양파, 땅콩, 딸기, 하여튼 여러 종류의 농작물을 피해 많이.
생태 교란을 시니까.
취재진은 뉴트리아가 많이 나온다는 또 다른 곳으로 가봤습니다. 어제 설치한 덫을 확인하러 포획단과 함께 배를 타고 나가봤습니다. 뉴트리아는 물이 흐르는 곳보다 이렇게 고여있는 습지 같은 곳을 더 선호합니다. 먹이 사냥이 쉽기 때문인데요. 포획단은 뉴트리아가 자주 출몰한다는 길이나 굴 앞에 포획틀을 가져다 놓는 모습입니다.
어제 저녁 설치한 포획틀에 뉴트리아 한 마리가 걸려들었습니다. 포획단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해 뉴트리아를 꺼내려고 하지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빼내려면 꼬리를 잡아야 하는데 자칫하다가는 뉴트리아의 날카로운 앞니에 큰 부상을 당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원산지가 경남 함안이에요. 그리고 지금 경북에도 이제 퇴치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경북까지 올라갔다. 환경청에서 이제 그걸 안 퍼지게 하게끔 하려고 이제 퇴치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뉴트리아는 1년에 두세 번 임신을 통해 10마리 정도의 새끼를 낳습니다. 임신 기간이 4개월로 굉장히 짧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지자체에서 매년 포획단을 운영해도 개체수 조절이 쉽지 않은 이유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뉴트리아 개체수가 늘면서 도심 한가운데까지 나타나 시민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무섭지. 사람이 일반인들이 보면은 안 무서워서 아무도 없어요. 이거는. 큰 쥐인데 뭐 이게 뭐.
1985년에 국내 이제 모피나 식용으로 최초 도입이 되었는데 수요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사육을 포기하면서 자연 생태계에 방출되어 가지고 적응을 했습니다.
인간이 필요해서 들여왔다가 필요 없어지자 버려진 뉴트리아가 우리 생태계의 괴물이 돼버렸습니다. 기자가 간다 김영민입니다.